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사 을게요 공부하겠습니다. 의미는 어떤 일을 할 거예요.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를 나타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게임을 할게요. 게임을 할 생각이나 의지를 나타내요. 그럴 때 을게요 사용해요. 김치를 먹을게요. 김치를 먹을 생각이나 의지를 나타내요. 한국어를 공부할게요. 공부해요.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를 나타내요. 다음은 불규칙 공부해 보겠습니다. 드 불규칙은 모음을 만나요. 그러면 드가 르로 바뀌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걷다. 받침 있어요? 네, 있어요. 드 받침 있어요. 그래서 을게요 만나요. 그런데 으 모음이에요. 그래서 드가 무엇으로 바뀌어요? 그렇죠. 르로 바뀌어요. 그래서 걸을게요. 듣다 받침 있어요. 드 받침이에요. 그런데 모음을 만났어요. 그래서 드가 무엇으로 바뀌어요? 그렇죠. 르로 바뀌어요. 그래서 들을게요. 다음은 르 탈락 공부할게요. 르가 모음을 만나요. 그러면 르가 탈락이에요. 없어져요. 살다 받침 있어요. 그래서 을게요예요. 을게요. 그런데 으가 모음이에요. 그러면 무엇이 탈락이에요? 네, 르가 탈락이에요. 그래서 받침 없어요 생각해요. 그래서 리을게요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살게요. 만들다 르 있어요. 받침 있어요. 그래서 을게요예요. 그런데 을게요에서 여기 으가 모음이에요. 그래서 르가 탈락해요. 그리고 르가 탈락하니까 받침 없어요 생각해요. 그래서 리을게요 사용해요. 그래서 만들게요. 다음은 세종한국어 2B 1과 17쪽이에요. 거기에 대화 문장이에요. 선생님인 것 같아요. 학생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질문해요. 누가 발표할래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을래요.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어요. 을래요는 무슨 의미였어요? 어떤 일을 할 생각이 있어요? 물어봐요. 선생님이 그런 생각이 있어요? 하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학생이 뭐라고 대답해요? 네, 제가 발표할게요. 그쵸? 발표하다 받침 없어요. 그래서 리을게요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생각, 의지를 나타내요. 자, 선생님 읽어볼게요. 누가 발표할래요? 제가 발표할게요. 다음은 아래의 연습 문제예요. 17쪽에 있어요. 다음과 같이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여기에 보기가 있어요. 집에 도착하면 전화하세요. 네, 전화할게요. 여기에 괄호에 전화하다 동사 단어 있어요. 이것을 사용해서 전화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화할게요. 이것은 말하는 사람의 생각, 의지를 나타내요. 오른쪽에 보니까 1번부터 4번까지 연습 문제예요. 괄호에 오다, 사다, 먹다, 만들다 단어가 있어요. 만들다 이거는 르 탈락이에요. 조심히 생각해 보세요. 잠시 생각한 후에 들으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오다. 여기 빈칸에 어떻게 쓰면 돼요? 맞아요. 올게요. 자신의 생각, 의지 나타내요. 선생님이 대화 읽겠습니다. 내일 시험이니까 일찍 오세요. 네, 일찍 올게요. 2번 사다. 어떻게 써요? 네, 살게요. 오늘은 제가 점심을 살게요. 그럼 커피는 제가 살게요. 3번 빈칸 어떻게 써요? 네, 먹을게요. 케이크가 아직 많이 있는데 이 케이크는 누가 먹을래요? 제가 먹을게요. 4번 빈칸에 어떻게 쓸까요? 르 탈락이에요. 맞아요. 만들게요입니다. 비빔밥이 필요한데 누가 비빔밥을 만들 거예요? 제가 만들게요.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